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올림이 있다는 뜻은 한 자릿수끼리 곱해서 두 자릿수가 나오거나 한 자릿수끼리 더해서 두 자릿수가 나오는 경우를 올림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의 자리와 100의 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세 자리수 곱하기 한 자리수를 계산하는 순서는 첫 번째로 한 자리수와 세 자리수의 1의 자릿수를 곱해서 1의 자리 아래에 써줍니다. 그럼 7 곱하기 1은 7로 7을 1의 자리 아래에 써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순서는 한 자리수와 세 자리수의 10의 자릿수를 곱합니다. 그럼 7 곱하기 4는 28로 한 자릿수끼리 곱해서 두 자릿수가 나왔죠. 이런 경우를 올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10의 자리에서 올림이 생기면 곱해서 생긴 10의 자릿수 2는 100의 자리 위에 써주고 1의 자릿수 8은 10의 자리 아래에 써줍니다. 그래서 28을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순서는 한 자리수와 세 자리수의 100의 자릿수를 곱합니다. 그럼 7 곱하기 7은 49로 또 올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100의 자리에서 올림이 생기면 100의 자리 위에 올린 수와 더해서 10의 자릿수는 1000의 자리 아래에 써주고 1의 자릿수는 100의 자리 아래에 써주는 것이 네 번째 순서입니다. 그럼 2 더하기 49는 51로 두 수를 더해서 10의 자릿수가 4에서 5로 바뀌었죠. 이렇게 두 수를 더해서 10의 자릿수가 바뀌는 경우도 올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51의 5는 1000의 자리 아래에 써주고 1은 100의 자리 아래에 써서 51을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학생 중에 100의 자리에서 올림이 생기면 곱해서 생긴 10의 자릿수를 1000의 자리 위에 쓰고 다시 1000의 자리 아래에 내려 쓰는 학생이 있습니다. 수를 위에 썼다가 아래에 다시 써주는 것은 쓸데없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올림이 있는 곱셈에서 마지막 단계에서 올림이 생기면 곱해서 생긴 10의 자릿수는 다음 자리 위에 올리지 말고 다음 자리 아래에 바로 써주세요. 그래서 정답은 5187입니다. 감사합니다.